신입 먹방 유튜버 최화정이에요. 메뉴는 실비김치, 파김치예요. 와, 매워서. 맛있어요.
스팸이 희한하게 생겼던데.
이게 편해. 안 쓰니까.
오늘 먹방 하신다면서요?
이거에다가 달걀 후라이에다가 김에다 그리고 짜잔 메인이 있지. 나 그거 먹으려고 며칠 동안 좀 식단 조절 좀 했어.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먹방을 하고 싶으셨던 거예요? 하고 싶은 게 뭐예요?
먹방. <laughs> 내가 소질 있어. 근데 먹방은 사실 젊은 사람들만 하는 거야? 그치? 우리 나이대가 되면 소화가 안 되니까.
한 번도 못 봤어요.
야, 니네는 뭐 내 나이 안 될 줄 알아?
누구 먹방을 이렇게 보셨어요?
나 옛날에 뭐 쯔양 그리고 햄지, 직접 요리하시는 분이 햄지지. 아, 그분 참 일머리가 좋더라. 아, 맞아. 잠깐만. 스팸 할 때 참기름을 하면 스팸 냄새가 잘 안 난대. 이거 팁이야.
처음 드신 스팸 몇 살 때예요?
기억이 안 나는데 그래도 옛날에는 스팸의 의미가 좀 달랐지. 옛날에는 이제 뭐 미제 가게 뭐 이런 데 가서 치즈랑 햄이랑 엄마가 사오면 너무 좋아했고, 초콜릿 막 그 키세스. 그래서 스팸도 그럴 때 샀던 것 같아.
냄새 좋다. 참기름 냄새.
오늘 이거 다음에 이제 봐봐봐. 내가 그 접시도 준비했는데. <laughs> 내가 이거 샀어.
그거 쯔양이 먹.
쿠팡에서 샀어. 팔아. 근데 내 먹방은 많이 먹는데 중점을 둔 게 아니에요. 맛있는 걸 맛있게. 여기다가 이제 달걀 후라이. 달걀 후라이는 왜 하는 줄 알아? 오늘 먹을 게 매운 거야.
근데 너무 많이 하시네.
아니야. 내가 이 무쇠 후라이팬은 7, 8년 썼나 봐.
코팅 벗겨지면 안 좋은 거 아니에요?
무쇠는 코팅이 없어. 그래서 잘 길들여야 되는 거야. 그냥 무쇠는 쇠야.
스팸팬처럼.
그러니까 이걸로 개우를 하면 인정해줘야 돼. 이렇게 잘 떨어지는 거야. 이게 쉬운 게 아니거든. 이게 무쇠 개우가
아, 개구가 계란 후라이야.
계란 후라이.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난 두 그릇 뚝딱이야.
김도 있어야 돼. 많은 먹방러들이 매운 걸 먹을 때는 이런 걸 같이 먹어. 그다음에 이제 오늘의 메인. 선화동 매운.
이거를 내가 전현무 거기서 소머리 국밥 먹는 거 보고 나 너무 먹고 싶다 해서 거기 전현무 거기는 직접 가서 사야 해. 그래서 직접 가서 또 사왔어. 여러 종류를 다 사왔어. 어떻게 맛있는지 보려고. 자, 이거 보여드릴게요. 오, 장난 아니다. 오.
근데 왜 이렇게 많이 푸셨어요?
아니, 맨 처음에 먹방은 이렇게 시작하는 거야.
안 시작하려고? 뭐 까만색 천을 갖고 오긴 했는데
여기다가 그걸 해야지.
거기 의자가 있어요? 그렇게 앉을 의자가?
아니, 여기 있는 걸 갖고 오면 되잖아.
아, 요 의자에 앉아서? 진짜 그렇게까지 하고 싶어요?
그렇게, <laughs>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맞지?
맞아, 맞아.
오, 떨리네.
너무 먹방 같아.
그래?
오, 장난 아니야.
응.
어떡해.
하이케어 아닌데요?
응. 안녕하세요. 신입 먹방 유튜버 최화정이에요. 자, 오늘 제가 먹어볼 메뉴는 매운 실비김치, 파김치예요. 그리고 달걀 후라이랑 스팸이랑 조미되지 않은 생김을 준비해봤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먼저 그 전에, 자, 먼저 매운 걸 먹으니까 단백질로 먼저 위를 코팅해줘야 해서 달걀 후라이부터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그 유명한 매운 김치입니다. 와, 매운 냄새가 장난 아니네요. 자, 어우, 맵네요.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갈 길을 잃었습니다. 이거 봐요.
이것도 맛있고 이것도 맛있습니다. 이거는 상업적인 맛, 이거는 좀 더 가정집 맛. 둘 다 너무너무 매력 있어요. 스팸을 한 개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계획에 <laughs> 차질이 생긴 것 같아요. 너무 매워. 너무 매운데 믿기 힘들 정도로 맛있습니다. 근데 매워서 매워. 매워서 살짝만 덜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laughs> 이거. 와, 너무 맛있는데 노약자들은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계란 후라이를
오.
매워요. 묻은 건 알려주세요. 예. 예, 인간적으로. 아, 이게 왜 먹방 하시는 분들이 많이 먹는 줄 알겠어. 너무너무 매력 있어요.
아, 이걸 먹으면 다시 세팅이 싹 돼. 속이 개운한 게. 자.
포기?
아니요, 이제 장난 아니네요.
뭐 이렇게 목숨을 걸고 <laughs> 누가 시켰다고? 중독적으로 그렇게 많이 가시나?
이거 한 숟갈을 넣으면 끝나는 게 아니라 또 생각이 나요. 맛있냐. 끊을 수가 없죠. 근데 점점 먹으면서 매운맛이 없어져. 자, 이렇게 해서 잘 먹었습니다. <laughs> 코 좀 풀게요. <laughs> 장난 아니네. 와, 근데 먹어봐. 진짜 맛있어. 진짜, 진짜 맛있어.
그 고급밥 거의 다 먹었어.
근데 이걸 먹으면 또 시작할 수 있을 것 같고. 여러분, 제가 지금 먹은 게 클럽 애사비 소다인데요. 어떤 분이 댓글로 최화정 씨가 애사비 너무 맛있게 드셔서 애사비 먹었다가 으 하셨다는데 이게 이거 뭐냐고. 그래서 내가 여러분 그냥 식초입니다. 식초. 그런 분들이 드시면 그분들 머릿속에 상상하는 애사비의 맛이 느껴질 거예요. 원래 이제 애사비, apple cider vinegar가 좋은 게 그 효모균 때문이거든요. 근데 그 효모가 1000ml나 들어있어요. 건강에도 좋고, 그리고 이제 탄산이니까 이거 먹으면 시원하고 좀 뭔가 청량한 느낌을 가질 수 있어서 난 좋거든요. 근데 이거 정말 우리 조카가 이걸 너무 좋아해서 이거를 냉장고에 넣어놓고, 왜 우리 스태프들도 은혜도 이거 먹었잖아.
저희 회사에서 엄청 많이 먹어요.
그러니까 이게 정말 핫하대요. 정말 딱 애사비에 기분 좋은 달콤함이 있는데 당이 제로야. 와, 완전히 제로 슈가야. 요거는 애플 맛이고 요거는 타트체리 맛인데 얘는 얘대로 체리야. 인공적인 타트체리가 아니라 너무 자연스러운 아주 기분 좋은 맛이야. 피자나 짜장면이나 뭐 이런 거 먹을 때 너무 좋을 것 같아. 아까도 이걸 먹으면 다시 시작할 수 있고 또 막 맵다가 이걸 먹으면 다시 시작할 수 있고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먹방 하시는 분들 정말 장난 아니다. 사실 저도 이거 예전에도 즐겨 먹었었거든요. 천천히 먹었는데 지금은 이제 먹방이니까 막 보여드려야 된다고 하니까 이건 쉬운 게 아닌 것 같아요. 지금까지 1차 먹방 최화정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파김치 때문에. 그거는 좀 먹어야 돼. 파김치에는 짜장라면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짜장라면을 끓여서 남부럽지 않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장난 아니네. <laughs> 참. 중요한 건 아무도 이걸 하자는 사람이 없었어요. <laughs> 근데 내가 막 보여주겠다. 난 할 수 있다.
아니, 잘했어요.
예, 맛있었어요?
짠! 내가 또 이 짜장라면을 아주 잘 끓여요.
뚜껑을 그러셨군요.
<laughs> 이렇게 하고 요렇게 해서 나는 살짝 한번 식는 게 맛있더라고. 식어야 양념이 더 잘 밴다 그러나? 여기다가 요즘 트러플 오일을 살짝 넣더라고. 요거는 직전에 싹. 근데 확실히 맛있어. 행복한 맛. <laughs> 아니, 나는 또 파김치를 너무 좋아하니까 파김치 맛은 꼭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터지면 안 돼. 옳지.
한 번 더 도전. 포기하지 않아.
아니, 근데 나만 그런가? 먹방의 꿈이 있지 않아?
두 번째 시도.
안녕하세요. 초보 먹방 유튜버 최화정입니다. 아, 지난번에 이어서 짜장라면 파김치 먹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먼저 면발을 이렇게 붙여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속을 중화시켜야 돼. 내가 좋아하는 짜장라면 소스가 확실히 더 리치하다 그러나? 풍성해. 자, 그런 다음에 뭔데 그렇게 파김치 파김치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장난 아니에요. 맛있어요. 와, 확실히 파가 맛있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일명 짜장 김말이? 맛있어. 맛있어요.
아, 저거 먹방. 자, 오늘은 그 유명한 대전의 매운 파김치를 또 짜장라면에 해서 먹어봤습니다. 자, 지금까지 초보 먹방러 최화정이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laughs>
파김치가 좀 덜 매워?
파김치 잘 맵습니다.
파김치가 좀 덜 매워.
똑같은 양념도 이건 왜 안 맵지?
좀 덜 묻어 있잖아. 야, 이거는 한 줄 묻어 있고 이거는 100줄 묻어 있는 거나 마찬가지잖아. 밥 좀 줄까?
우리도 한번 먹어볼게.
그러니까 먹어봐. 자, 내가 그걸 알려줄게. 밥 있지? 이거 밥, 이거 밥.
밥을 어떻게 하라고?
이거 밥을 아무 소리 마. 아무 소리 마. 이거를 여기다가 넣는 거야. 오, 맛있겠지? 자, 여기도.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만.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를, 잘라.
짝짝 잘라.
성동아 잘라. 그다음에 요거를, 이거 저기,
그 뭐예요, 그거? 참치?
참치.
오.
일로만 돼.
식당에서 이렇게 해 먹는다고.
맞아, 맞아. 참치 통조림이랑 이렇게 해서 김에다 싸서 먹으면 너무너무 맛있어.
숟가락으로.
참치 좀 더 할까? 한 마리 더 있어.
참치가, 이건 야채 참치인가 봐요.
이거는, 아, 좋은 참치야, 하여간에. 맛있겠다. 이것도 맛있겠다.
고급 재료네.
안 맵다, 이거?
안 매워, 안 매워.
어?
자.
아니, 고추장 하나 안 들어갔고.
그치, 그치. 편의점에 가서 이걸 사는 거래. 다 이렇게 먹는데, 거기 가면.
냄새 장난 아니다.
아, 이거 너무 맛있겠네.
자, 맛배기로 김 한번 싸서 드셔보세요.
두 개 좀 넣어.
오!
이거 뭐야?
<laughs> 이거? 이거 맛있지?
이거 약간 칠리 냄새가 확 나네?
그래?
미쳤어.
그냥 요거예요. 요거.
안 맵다, 이렇게 하니까.
짜지도 않고 간도 딱 맞아.
그래? 간 딱 맞아? 간 딱 맞아?
안 매워, 이거 하나. 근데 선생님 다 조미김이야. 조미 안 된 줘요.
좀이 안 땡기면 줄게. 아, 이거 맛은 또 알아가지고.
이거 진짜
아, 이게 고기 안 한 김이 맛있지.
그래, 조미김은 또 아니야. 여기다가 줘봐봐. 싸줄게. 이거 잘 팔리네요. 잘 팔리네요.
짜파게티 먹어보자.
너무 맛있다.
먹다라.
아. <laughs> 자, 이거 먹어요.
우와, 뭐야?
박수 한번 주세요. 예.
너무 많이 넣었어.
<laughs> 아니야, 아니야. 짜장라면.
파김치 같이 먹으면 돼. 싸 먹으면 되는 거야.
아, 파김치랑 먹어야 돼. 맛있다, 맛있다.
이렇게 먹으니까 또 안 매워.
그러니까 안 매워.
이걸 먹어야 되네.
그걸 먹어야 돼. 아유, 잘 먹네.
아, 맛있어요.
제가 제일 잘 먹어요.
오, 정말.
1등이에요, 지금.
<laughs>
그러니까 선배 빨리 그거 해야 돼요. 맞따라 맞따라.
맛따라 먹더라?
가야 돼.
그거 사갖고 와서 집에서 먹으면 되잖아.
아니 선배 차를 구경하고 싶어서 차 구경.
꿀지.
차.
공개해주세요, 선배님.
아, 차가 있긴 있어. 거짓말하는 거 아닌데.
<laughs> 아니, 근데 차를 너무 안 움직여가지고 내비를 못 보는 게 아니라 내비를 킬 줄을 몰라.
내비를 못 본다는 소문이 있던데.
<laughs>
택시를 잡아서 택시를 앞세우고.
택시 뒤를 따라갔지. 우리 옛날 사람에게 내비는 택시 기사님이시다. 우리 때는 다 그렇게 했어.
Haven't we made it, my love? Oh, honey, look how we made it this far.